아, 진짜요 형님? 알겠습니다. 중저배 다 꺼져. 나 가야 돼. 나 우리 집으로 가야 돼. 나와.
어, 폭바, 씨. 우물. 기둥, 기둥, 기둥. 기둥, 기둥, 기둥이랑 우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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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왜 떨어져? 아, 아, 아. 아니, 아니, 아니. 왜 떨어져, 개새끼야. 패스, 패스.
하나 짤, 우물 짤, 우물.
패스 짤, 패스 짤.
단층. 중핑 나온다, 중핑 나온다, 중핑 나온다, 중핑 나온다, 중핑 나온다.
몰라, 그런 거. 아니, 어디 갔어? 야.
그럼 나 큰한 들어가면 안 되나?
어디 갔어? 일로 와. 아. 자기다.
큰 안에 있는 거 아니지?
자기다, 자기다. 일로, 일로. 그렇지. 그렇지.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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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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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민씨. 내가 총 쐈잖아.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그렇지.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몰라, 그런 거 이러고 가더니. 시청자, 시청자 아니야?
아.
<laughs>
맞아, 저 사람.
패스, 패스, 패스.
빌딩 두 개, 연막 하나, 햇빙.
아으, 뭔 빙이야.
이 층에, 이 층에 폭 하나.
짜게 빙 까줄게. 짜게 빙 두 개.
단층에 폭 하나. 어, 뭐야. 어, 이미, 이미 있었어? 이미, 이미, 이미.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작설배.
그래.
왔다. 그렇지. 큰 적배 하나 오고. 빨리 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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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 더 와, 더 빨리. 빨리. 야, 이씨, 중으로 간다고? 야, 이 새끼야. 야, 작적배 아무도 안 와?
폭 잡았어, 폭으로.
이거, 이것도 혹시 인정인가요? 저 여기 있어요. 나 좀 죽여주세요. 이씨야, 나 좀 죽여달라고. 일로와.
작든가 본데?
짝짝배를 짝서를 했는데 짝짝배를 한 명이 안 오냐?
미션 완료.
와, 여기 왜 안 와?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중으로 왔는데? 중으로?
때린다고.
작 저 혼자 볼게요.
<laughs> 아, 기둥 박스.
도파민.
기둥 박스, 기둥 박스. 저 빙. 저 빙.
박스에 있다고? 아, 네가 기둥 박스라고?
아, 저 빙이요. 예. 우물은 안 보임. 어, 빙. 왼- 우물에 빙 누구야? 어,
너, 너 어디서 죽었냐?
오케이, 작빙 나오고요.
우물이에요. 저 형, 저 우물에서 죽었어. 이 우물이 있, 우물에 있는 거 아니야? 아, 우물에 잡았구나.
잡았잖아.
아, 잡았네.
형 안돼요, 안돼요. 일로와. 딴 데 가지 말고 자굴배로 와. 자굴배. 그렇지, 작 나왔고, 작 나왔고. 작 쏘지 마세요. 자굴배로 유인 좀 해주세요. 제발. 일로와. 왜 안 와?
지하에 있다는데?
제발.
지하에 있어.
그렇지.
어디야?
죽였고.
이거 지하.
야, 너, 어, 그렇지.
지하, 지하.
오겠다, 오겠다, 오겠다.
아, 죽이지 말고.
오, <laughs> 너 혼자 남았어.
일로 좀 오세요, 제발.
야, 간다, 간다, 하나 간다, 하나 간다, 하나 간다.
와요?
아, 하나 간다.
까꿍.
<laughs> 여기, 여기서
야, 짝 뭐냐. 이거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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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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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글로 간다, 글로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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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또 간다, 또 간다.
일로 오세요. 오케이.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개꿀. 딱 제가 볼게요. 어.
나는 나온 거. 중 하나 또 나왔다.
압박에 폭 하나.
<laughs>
보게.
우물, 우물, 기둥, 큰 기둥. 나이스.
자굴배 와라. 자굴배. 넬령 안녕하세요. 작 왔다.
짝 왔어요. 작게 핑 두 개 갔다.
하나 남았다. 하나 남았다.
아, 일로 와. 가자, 이씨.
작게야, 작게, 작게. 야, 글로 가겠다. 갈 수밖에 없는데, 지금. 이거 하나.
아니,
마이너스 사, 한
오케이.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팔팔해요 들포요.
와, 개꿀. 오!
난 너 알이 다 떨어진 줄 알고 깜짝 놀랐어.
동네 라커 형님.
버그 한번 해보지.
뭐야?
<laughs> 버그라 했는데 너?
버그 아닌데요?
버그 한번 해보지.
아이고, 라커 형님 감사합니다.
아, 이거 각박빙을 누가 여기다 까는 거야? 아,
퀵뷰 드세요. 형님 감사합니다.
하나 짤.
아, 이거 필.
둘나무. 둘나무.
아? 일로 안 와?
붙는 거 조심.
일로 와.
작게 짤. 큰 단층 단층 간 거 같아.
예?
기둥이래.
안 돼.
기둥. 나 큰 들어가는 건 오케이. 큰 울배 갔어. 큰 울배 갔어. 너 갈 수 있어.
안녕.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아, 너 그 이미 나와 있었구나.
와, 오 킬 만족.